소닉 갈까? 소닉? 소닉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뭔가 조건을 걸고 할까? 그거 어때? 한 대 맞으면은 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야. 소닉이 한 대 피격 당하면 다시 시작하기 어때? 그래서 끝판까지 갈 때까지 어때? 재밌겠지. 그래서 켠왕을 어, 실패한다 하면은 벌칙으로 괴식 먹기 어때? 괴식. 어어어어.
이때를 노렸어.
어! 뭐야? 저 꽃게 이런 식으로? 어디 있었냐? 아! 다시. 다섯 시간 더 걸릴 것 같은데? 됐어. 다시 왔습니다. 네, 네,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어? 됐어. 일 스테이지 이렇게 가볍게 클리어. 함께 봐야 돼. 아! 소닉을 하니 미소가 떠나지 않는구만. 아! 여기까지 쉬워요. 여기서 잘해야 되는데 얘 무조건 맞아야 돼? 안 맞고 깨는 방법 있지 않나?
오! 야, 이런 애구나. 맨날 맞으면서 깨가지고 패턴을 몰랐어. 두, 어! 뭐야! 한 대. 아! 괴식? 괴식은, 어? 아니, 깨, 아, 아니, 괴식은 그때 가서 정합시다. 어? 뭔 괴식을 벌써 막 확정적으로 먹을 것처럼, 어? 한 대 때리고. 이놈 새! 두 대, 두 대.
야, 봐봐. 쉽네, 쉽네. 어? 벌써 알아버렸어.
어? 네 대지, 네 대. 개좀, 어? 끝났습니다.
아이, 뭐야, 별거 없네.
물방울까지. 따다다다따따따따. 여기가, 어? 기믹 같은 게 많아가지고 조심해야 돼. 어허, 마지, 마지막까지 방심할 뻔했어. 어릴 때 저 가시 진짜 무섭어. 이제 뿌요뿌요. 이거는 뭐 피격은 없습니다. 에그맨 뿌요뿌요 되게 못하네. 에그맨이 이제 공부만 했어. 뿌요뿌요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본 애야. 끝났습니다. 아, 쉽구만. 삼 스테이지 맞습니다. 뚜둔 뚜 뚜두둔.
여기 은근히 피격점 많아요. 특히 저 막 카메라 찍는 파파라치 있잖아. 걔가 은근히 어, 얘. 얘 조심해야 돼. 자, 중간 보스. 여긴 맞을 일이 없지. 어? 오! 여기는 쉬워요. 구르기 하고 이제 뒤로 빠지면 돼. 아! 여긴 맞을 일이 없지. <coughs> 아, 뭐야. 어? 에반데? 자, 다시 왔습니다, 보스. <coughs> 어서오세요. 아, 이거 별로 어려운 보스도 아닌데. 가, 가서 구르기. 아! 아, 진짜 뭐냐, 저거. 맞을 수밖에 없잖아.
여긴 맞을 일이 없지.
어? 어, 왔습니다. 다시 왔어요. 구르기. 어, 이렇게 넘어가야 돼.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깼습니다. 이번엔 두, 두 개 넘어가야 돼. 넘어가고, 구르기! 그렇지. 어? 두 대. 가운데다, 가운데. 넘어가고, 구르기. 어허, 됐어. 아이, 어렵지 않네. 어? 마지막, 마지막. 넘어가고, 어어어, 닿을 뻔했어. 어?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어, 아이씨.
자, 이 스테이지. 이렇게 하고 까시죠. 아! <laughs> 완전 수문장이네? 왕입니다, 왕. 왕은 뭐, 어, 어, 번개를 먹은 이유가, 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났습니다. <coughs> 이래서 번개 먹었어요. 자, 사 스테이지. <coughs> 까딱 잘못하면, 어, 여기선 쉽습니다. 여기부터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간단하죠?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가보자. 여기 어떻게 갔더라? <coughs> 오, 방금 맞을 뻔했다. 됐습니다. 아, 예, 뭐, 맵 다 외웠죠. 아, 무난하구만. 아! 아, 무난하구만. 뭐야, 이거! 됐다. 얘는 올라가지 못하게, 어, 이렇게 계속 때리다가, 올라가서, 이렇게 때리는 거야. 두 대. 아! 좋아. 어허. 이거, 네 시간 안에 못 깨면 괴식이야. 시간 좀 줄일까? 어떻게 할까? 두 대.
시간을 좀 줄일까요? 방심하면 안 돼? 됐다. 혹시 모른다고? 아, 여기서 어렵습니다. 어려운 스테이지예요. 어, 벌써 맞을 뻔했어. 보스 맞습니다. 얘 좀 까다로워. 한 대, 두 대까지만.
외식 메뉴가 뭐예요?
괴식을 내가, 어? 켠왕 실패하면은 커뮤니티로 투표를 한다니까? 그 얘기였어. 어, 됐어. 됐다. 됐습니다. 평균 삼 분 걸리네. 사실 여기도 좀 어려워. 이거 얼음 있잖아. 이거는 길 지나가려면 무조건 맞아야 돼. 이거는 피격에서 제외하겠습니다. 길 지나가려면 무조건 맞아야 되는 얼음이야, 저거는. 닌자는 제외해야지, 솔직히. 맞습니다. 선빵. 구르기로 없애주고. 어, 잡았다. 아, 드디어 깼네. 어? 아, 드디어 깼네. 여기가 제일 괴랄한 스테이지야. 여기가, 어? 은근히 피격점이 제일 많아요, 여기가. 저, 그리고 저, 저, 저 반대뿔이 제일. 얘 엄청 짜증나. 닉변했어? 감사합니다. 어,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아, 됐어, 됐어, 됐어. 보스 오면은 먼저 선빵, 두빵 딱 때려주고.
행매하고 있다고? 잡아주고. 한 대만 더 때리면 된다. 됐어. 여기 보스는 쉽구만. 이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 어, 뭐야, 이제 죽을 때 됐는데? 죽어. 됐어. 아, 별거 없구만. 어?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도 은근히 피격점이 많은데? 다 왔다, 다 왔다. 어떻게 해야 주나요? 모르겠습니다. 어, 어, 쟤, 은근히 무섭단 말이야? 어? 야, 방금 죽을 뻔했어. 됐다. 됐습니다. 소닉 짭이요? 됐다. 됐습니다. 이거 두 번째 소, 소닉은 어떻게 잡지? 됐다.
어? 오오오오오! 이 펜 못생겼어? 호호, 번개벨이 없으면 이거 어떻게 깨냐? 쟤 자꾸 어려운 패턴만 써! 어어, 됐다, 됐다, 됐다. 야, 어려운 보스 한 번에 잡았어.
강해졌군, 메이플 월드의 사람들은. 하지만 검은 마법사를 이길 수는...
놈색!